안녕하세요 형님들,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 어, 다들 어, 좋은 주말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음, 저는 열심히 렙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이제, 이제 칠십 퍼센트 어, 찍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요. 어, 이십구 점 삼 퍼센트네요. 어, 얼른 빨리 찍고 구십 찍고 이제 또 구십이로 저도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형님들, 어, 어, 저희 신검 같은 경우에는 누누이 말했지만 무소를 위한 그런 신검이라고 했잖아요. 투자하기 싫고 더 이상은 어, 지금 또 뭐 신규 유저나 아마 신규 유저가 신검을 하면 굉장히 힘들 겁니다. 예, 신검이 빛을 보는 순간이 제가 찍어보니까 한 팔십오 정도부터는 그냥 지가 알아서 쭉 가는 그런 랩 구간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팔십팔, 팔십구까지 달려온 것 같습니다. 어, 모쪼록, 어, 정말 힘들기도 하고 좀 서글프기도 하고 키우기가 힘들어서, 어, 그런 신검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또 빛을 봅니다. 어, 뭐 솔직히 저는 엔씨가 지금 어, 아마 원거리 형님들은 엔씨 원, 원망을 엄청 할 거예요. 근거리 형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렇지만 원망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엔씨가 옳은 선택을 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야, 뭐였냐면 원거리를, 원거리 클래스를 굉장히 많이 육성을 해서 어느 정도 장비만 맞춘다면 무한 봉축을 캤거든요. 그리고 이거 부-, 무한 봉축 플러스 파템이죠. 파템 수급을 원활하게 해주는 그런, 어, 포지션이 있었는데요. 그런, 어, 캐릭터들이 다 정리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의 나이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팔 년 정도. 앞으로 더 나은, 어, 리니지 M을 이끌어 나가려면 엔씨는 아마 눈물을 머금고 이런 선택을 하실 수밖에 없었다라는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전, 그 의견에 저는 굉장히 동조를 하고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김에, 어, 엔씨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는 건 원거리와 근거리 그리고 법사 클래스 이 각각의 특화된 그런, 어, 그런 것들은 건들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거리가 근거리보다 몸빵이 좋으려면 당연히 중과금 이상, 어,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근거리도 역시 좋은 사냥터로 가려면 과금을 많이 해야 하는 겁니다. 법사, 법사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마-, 맞춰버리면 원거리는 날아다니고 근거리는 몹을 못 잡는 그런 상황. 이런 상황은 이제 두 번 다시는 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사야 뭐 유일무이한 광역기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도 뭐, 어, 딜이나 이런 거 이번에 뭐 다시 상향을 어, 받아야 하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 지금 이렇게 뭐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차피 어, 클래스 리부트, 클래스 리부트가 가장 문제인 게 이 클래스 리부트를 해주면서 몸빵을 다시 올리거든요. 클래스의 몸빵을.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잡아놓은 게 다 어그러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 클래스 리부트를 하게 돼도 음, 너무 큰 그런 음, 리부트가 아니라 어느 정도의 어, 그 클래스 편차를 나눈 어, 이런 큰 클래스마다 이 편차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극복, 이 그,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 클래스마다의 고유의 그 힘듦을 만약에 원거리가 극복하려면 당연히 원거리가 극복하려면은 방어 혹은 어, 이런 리덕을 올리려는 그런, 그런 노력이 필요하고, 마찬가지로 근거리 역시, 근거리 역시 어떤 거, 어떤 사냥터 이상 가려면 거, 거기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방어나 리덕이나 올려야 되니까요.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이렇게 막 원거리, 근거리, 법사 막 이걸 한 템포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어찌됐든 이, 이 원거리는 당연히 원거리 클래스니까 사거리가 긴, 어, 딜링, 딜링기에서는 최적화되어 있잖아요. 가장 센 거. 어, 그런 거에 있고, 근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느 정도, 어, 뭐, 뭐 저희가 광역기, 중광역기라는 게 있으니까 한 중간 정도 위치나 삼분의 일 정도 위치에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모두가 만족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어, 밸런스라는 게 잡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걸 다 깨버린 게 요정 클래스였어요. 요정 클래스가 밸런스를 싹 다 깨버렸죠. 그 요정 그 arrow 있잖아요. 신화 arrow 그 화살 하나, 속성딜 그거 하나 때문에 모든 사람이 굉장히 개피를 봤죠. 한 거의 한 일 년 동안. 나중에 고쳤잖아요. 이런 상황이 두 번 다시 어, 생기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밸런스를 하나하나 낼 때마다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원거리는 당연히 원거리 관련된 그런 딜링, 딜링기가 최고여야 된다는 거. 근거리는 당연히 몸빵에 관련된 거. 그리고 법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마법에 관련된 게, 이런 게 딜이다.
이 특화된 게 있는데 왜 그거를 싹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 이번에 안 잡아놓으면은 어, 린M의 미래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린M이 더 오래 가려면 지금 밸런스를 완벽하게 잡아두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느 정도의 그, 어, 캐릭터들의 밸런스가 맞춰진 채로 그 다음에 클래스 리부트를 해서 좋게 하고 좋게 하고, 그렇지만은 몸빵에 있어서는 이 나눠져야 되고, 그리고 마법적인 거에 대해서 정말 고유한 마법사 고유한 그런 권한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엔씨가 굉장히 어, 차별을 둬야 됩니다. 이거는 이거를 만약에 이번에 또다시 무너뜨리는 그런 어, 클래스 리부트를 해나간다. 그럼 말짱 도루묵입니다. 이걸 고-, 지금 계속 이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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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아무리 이게 자, 저, 죄송합니다. 이게 역순이 아니에요. 이게 선순환 구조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선순환이 선순환 구조로 이렇게 클래스 리부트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순환이 안 되고 깨져버려요. 깨져버리고 깨져버리고. 그런데 클래스 리부트는 계속 시기마다 내고, 그 이게 결국에는 빨리 잡고, 음, 안, 안, 안 맞고 빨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원거리를 살려버리는 그런 어, 원거리, 원거리 온라인을 만들어버리는 리니지 M이 되는 거죠. 법사 역시 마찬가지로 죽어버리고, 이런 식의 전개는 좀 지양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저희 엔씨가 좀 더 숙고를 하시고, 그래서, 그래서 좀 더 나은, 어, 유저를 위한 그런, 그런 게임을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도 이렇게, 어, 칭찬 겸, 그리고 앞으로 클래스 리부트나, 어, 이런 것을 했을 때, 어, 좀 맞춰야 되는 이유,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 유저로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무리 좋은, 어, 업데이트를 했다고 해도 이 당연히 이게 이렇게 되지 않으면은 엔씨라는 회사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유저들은 그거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지 않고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최소화 시키려고 이벤트를 크게 팔 주년을 빙자해서 열어주셨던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이런 골자 밸런스는 제발 깨지지 말라는 거, 특화된 밸런스, 그 특화 캐릭터마다 특화된 것을 깨버리는 순간, 어, 밸런스가 깨지고, 어, 그렇게 뭐 클래스 리부트를 점점점 하다 보면은 걷잡을 수 없어집니다. 아마 또다시, 어, 이런 사태가 발생할 겁니다. 이번에 잡아주셔, 제대로 잡아주셔서 좀 더 나은, 좀 더 미래적인 그런 리니지 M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모두 저희 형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무더위 조심하시고, 또 이제 장마잖아요. 비 난리, 빗물 난리 정말 조심하시고, 가장 중요한 자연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무서운 것들이 물과 불입니다. 항상 이 두 가지는 항상 조심하시는 저희 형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너무 덥다고 찬 것만 많이 드시지 마세요. 감기 걸려요. 항상 건강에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돌아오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야놀자의 아재였습니다.